네, 먼저 통계 기초를 볼 건데요. 지금 이 PPT는 첫 장만 이렇게 PPT로 진행을 하고 이 다음 수업부터는 제가 따로 여러분들 수업 자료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수업하기도 편하고 조금 수업 듣기도 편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필기도 하기 좀 편하게 책 같은 형태로 만들 거니까 그거를 보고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통계 기초 같은 경우에는 먼저 이제 목차는 다음과 같이 보시면 돼요. 먼저 데이터 통계학의 목표부터 해서 통계의 기초 개념, 확률과 통계의 관계, 그리고 데이터의 단위까지 해서 이 PPT 수업 자료는 마무리를 할 거고요. 혹시 녹화 상태가 별로 안 좋거나 할 수 있으니까 좀 양해를 <laughs> 부탁드립니다. 지금도 녹화를 처음 하는데 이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녹화가 사라져요. 그래 저장이 안 돼가지고 계속 PPT를 넘기면서 저장을 계속해서 하면서 붙여서 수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먼저 데이터 통계학의 목표를 보시면 제일 먼저 이 수업을 듣는 목적이라고 할 수 있죠. 통계를 어디에 사용하냐, 통계 사용의 목적을 먼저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. 그 다음이 확률과 통계의 관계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. 이 확률과 통계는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확률보다는 통계 중심으로 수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. 여러분들 많이 사용할 통계 중심으로 할 거고 수학적인 이런 계산 이런 거보다는 명칭이나 이런 개념 위주로 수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. 보통 통계에서 활용될 수 있는 대표적인 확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, 먼저 정규분포 이런 거는 다 들어보셨죠? Normal distribution이라고 그래서 글씨가 조금 이상해도 잘 이해를 해주시고요. 이런 정규분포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계속해서 기본적인 것부터 짚고 넘어갈 예정이고요. 그리고 비교 검정하고 상관 분석 이것도 좀 중요하게 다룰 예정입니다. 기본적인 기술 통계 같은 경우에는 사무에서 많이 사용하죠. 여러분들이 사회에 나갔을 때 기본적으로 엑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용할 때 많이 사용하는 게 기술 통계인데, 보통 연구소나 조사기관 이런 데 취업을 하게 되면은 이 비교 검정과 상관 분석 이런 것들을 많이 하게 될 겁니다. 좀 중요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<clears throat> 이런 비교 검정 같은 경우에는 뭐 안전관리자라고 했을 때 재해 통계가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을 검정하는 단계고요. 물론 이거를 배우기 이전에, 이거를 사용하기 이전에 기술 통계 부분부터 반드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